그래야 예슈아의 그 선교 사역을 그대로 따라서 우리도 선교 사역을 합니다. 그런데 교회 선교 사역은 그렇지가 않아요. 지금 한국도 선교 사역을 많이 하고 뭐 선교사를 많이 보냈는데 토라를 아는 선교사들이 얼마나 될까요? 우리 토라 신학교에 이스라엘의 선교사들이 많습니다. 예루살렘에 토라 아는 석학들이 있는데 거기서 토라를 안 가르치니까. 그래서 저의 바람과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주님으로부터의 사명을 쫓아서 어찌하든지 이 토라 속에서 예수와의 사명을 깨닫게 해서 그 사명을 받들어 우리가 선교 계획도 하고 선교의 목표를 정하고 그 선교 사역을 수행하는 것이 마지막 때 올바른 주의 종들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 흩어진 포로들을 모시는 이 일이 예슈아의 사역과 역할이기 때문에 마지막 때 추수에 쓰임받기 원하는 종들은요, 예슈아께서 잃어버린 양들을 모아서 하나로 뭉치는 그 사역을 위하여 쓰임받아요. 그것이 토라의 회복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 예슈아께서 모든 성과 촌에 두루 다니사 회당에서 가르치시, 회당에서 뭘 가르치셨겠어요? 토라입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그래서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신 이는 저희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 유리함이라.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삼십 절 깊은 뜻과 의미는요, 여기에 일 세기의 예슈아의 사역은 예언적으로 재림을 준비시키는 그의 역할, 메시아의 선교의 사명, 또 그것의 성취, 그 성취가 뭐냐면 흩어진 이스라엘 모으는 사역과 역할을 여기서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과 저는요, 이스라엘에 흩어진 양들을 모시는 예슈아의 사역을 이야기해서는 이스라엘을 이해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스라엘을 이해해야 돼요. 그리고 그 이스라엘에 속한 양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런데 이 한국에 이스라엘을 위하여 기도하는 선교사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프로 이스라엘, 그러면서도 토라하고는 관계없는 이스라엘 사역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수와의 마지막 때 추수 사역을 토라 없이는 이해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토라 없이 이스라엘의 회복이 필요합니까?
낭비입니다. 열매 없습니다, 여러분. 껍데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모든 마지막 때 회복의 이 초점이 그 회복의 주춧돌이 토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요, 예슈아의 흩어진 이스라엘을 모으는 이 사역과 그 역할, 이것이 소개되는데, 여기에 보니까 창세기 사십팔 장은 마지막 때 누가 이스라엘인가, 누가 이스라엘의 장자권을 가지고 있는가, 누가 예슈아께서 말씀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인가 하는 것을 토라에서 발견하는 예언입니다. 사람의 의견이 아니에요. 야훼 하나님께서 누가 이스라엘인가, 누가 장자권을 가진가 예언을 하는데요. 물론 창세기 사십팔 장은 야곱입니다. 야곱이 병들어가지고 이제 요셉이 그 아버지를 돌보는 장자 역할을 했죠. 요셉은 사실 막내둥이 아닙니까? 그런데 막내둥이 장자 요셉이, 아, 요셉이 장자 역할을 해요. 자기 형들 다 가뭄 때문에 애굽으로 이사오게 하고 아버지도 이사오게 하고 그래가지고 칠십 명이 와가지고 고센 지역에서 엄청나게 복을 받게 해가지고 살렸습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 야곱이 이제 임종이 가까울 때 제일 먼저 달려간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요셉입니다. 요셉이 장자입니다. 그래서 그 요셉의 두 아들을 데려갔습니다. 그랬더니 창세기 사십팔 장 십사 절에 이스라엘이 야곱이 우수를 펴서 찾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좌수를 펴서 므낫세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어긋 맡겨 얹었더라. 아버지가 허락지 아니하여 가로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 아우가 그보다 더 큰 자가 되고 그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이게 예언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야곱이 이제 축복을 하는데 오른손은 장자한테 가고 왼손은 차자한테 가는데 오른손이 차자한테 가고 왼손이 장자한테 가죠. 그래서 그 장자가 될 사람이 여기에 보니까 당연히 장자가 될 사람이 아, 누구한테 갑니까?
므낫세 가야 되죠. 근데 므낫세 가지 않고 에브라임에 가죠. 그래서 에브라임이 장자인데 에브라임은 히브리 코 idiom으로 여러 민족입니다. 여러 민족. 유대인들이 아니에요. 또 요셉의 두 아들도 순수한 유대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어머니가 이방인이니까. 그런데 여러 민족이래, 여러 민족이래. 근데 잃어버린 양도 여기에서 많이 나왔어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들이 과연 누구인가? 여기에서 말하는 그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그래서 마태복음 아까 구 장에서 예수께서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들을 찾아야 된다는 이 복음을 전하신 그 대상의 무리는 히브리 이디엄으로 흩어진 포로들이며 흩어진 양들은 에브라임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보니까 여기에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병도 고치시고 하는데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시니 여기 무리가 많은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구 장 삼십 절에 이 무리, 많은 무리는 여기서 누구를 얘기하냐면은 뭐라고요? 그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큰 숫자들. 그래서 예수께서 이 큰 숫자들이 많이 잃어버린 양들이기 때문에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유리함이라 하고 말씀하셨고, 그래서 스가랴서 칠 장 십이 절과 십사 절에 보면은 전 세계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들이 지금 퍼져 있어요. 왜? 무리니까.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은 칠백이십이 년 비씨에 열 족속들, 열두 지파 중에서 열 지파 북이스라엘은 숫자가 맞아 뿔뿔이 헤어졌습니다. 지금 이 시간까지 안 돌아왔어요. 그래서 그들이 이스라엘 잃어버린 양이에요. 그러나 유다 왕국은 비씨 오백팔십육 년도에 바벨론으로 잡혀갔지만은 칠십 년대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스라엘에 와 있고 예루살렘의 성전을도 그들이 다시 와서 보수하고, 그래서 이 포로들 열국 중에 흩어진 것은 거의 에브라임을 말합니다.